제십사 호 태풍 난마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태풍 난마돌은 소멸될지어다. 십사 호 태풍 난마돌이 풍랑은 잠잠하고 고요하라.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마가복음 사 장 삼십구 절입니다. 태풍 난마돌 대한민국 근접도 하지 못하고 멀리 멀리 비껴가게 주여 도와주시고 피해가 한 곳도 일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태풍 성령의 불로 소멸되게 하시고 대한민국과 이웃 나라들도 피해가 없게 주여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태풍 난마돌 예수 이름으로 소멸되고 성령의 불로 소멸되는 기적을 주시옵소서. 태풍으로 인해서 피해가 일어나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태풍 난마돌 우리나라에서 예수님의 피를 뿌리고 근처에도 오지 말고 비껴갈지어다. 태풍으로 피해를 주는 마귀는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대한민국과 이웃나라 곳곳에 태풍을 주는 마귀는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보혈로 소멸될지어다. 산에 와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는 태풍으로 통하여서 피해가 일어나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태풍으로 피해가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